忘れちゃダメな人。
君の名前は？
名前は。
안녕하세요. 크리스탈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저는 오늘 파고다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이렇게 스튜디오에 놀러 왔어요. 오늘은 좀 낯선 곳이다 보니까 굉장히 떨려요. 심지어 옆에 핑크핑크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더 떨립니다. 제가 좀 모시고 인사를 한번 나눠볼게요. こんにちは.
こんにちは。パコダの中島幸喜です。会話の授業担当してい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どうですか？映りいいですか？
いいですよ、いいですよ。
あ、本当ですか？
네, 네. 제가 여기 온 이유가 제가 평소에 기초 일본어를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었거든요.
はい。え、おー。へえ。
울사이나.
うん。
근데 파고다에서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강의를 준비를 했어요.
何ですか？はい。うん。あ、そうなんですか？ 저도 준비하는 게 있어서 여기로 왔어요.
아, 준비하는 게 있어서요.
네.
뭐 준비하신대요?
지금 그 파고다 스쿠스쿠?
네. 아, 진짜요?
はい、教科書で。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초 단어부터 시작해서 문법도 다루고 또 이제 본문 해석까지 이제 책임을 지는 역할을 해요.
おー。へえ。
그래서 글자를 모르신 분들부터 또 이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あ、そうですか。
네, 네.
私はですね、会話の授業なので、基本的にイントネーションとか抑揚とか、日本でよく使われる表現なんかを教えています。
네, 네, 네.
うん。
중요하죠, 중요하죠.
はい。
그거 책임지시는 거예요?
はい、そうです。私が責任取ります。
<laughs> 든든하네요, 진짜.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本当に私たちこの準備一生懸命頑張りましたよね。
그쵸.
うん。
정말 열심히 했죠.
はい。
너무너무 최선을 다했고, 새로운 학생분들 만날 생각에 저는 벌써부터 설레요.
私もです。
아, 그래요?
はい。
진짜요?
うん。
사실이에요?
はい。 <laughs> うん。
<laughs> 여러분들 만날 수 있기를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はい。
그거 해야죠.
あ、そうですよね。じゃあ、またねー。
またね。